반려견의 디스크 질환이 발생하는 이유는 노령, 낙상, 반복적인 점프 및 충격, 유전적 요인, 생활환경 변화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는데요. 건강하게 잘 지내왔더라도 일반적으로 반려견의 나이가 들면서 추간판이 변형되고 탄력성이 감소하여 척추 신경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골이형성견에서는 2에서 6세 사이에도 추간판 탈출증이 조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산책 후에 뒷다리 보행장애로 동물병원을 찾은 반려견, 진단 결과 흉요추 부위의 추간판이 탈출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디스크 탈출증은 골든타임 치료가 늦어질수록 영구적인 보행장애나 마비를 유발시킬 수 있어 신속하게 반측 추궁 절제술을 실시하였습니다. 반측 추궁 절제술이란 추간판 탈출증 치료를 위해 시행되는 수술법으로 척추의 한쪽 부분을 절제하여 탈출된 디스크 물질로 인한 척수 압박을 완화하는 방법입니다. 신경 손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 적절한 수술과 재활 치료를 병행하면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려견의 신경계 질환은 수술 후에도 마비나 행동장애 등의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어서 추가적인 재활치료가 필요합니다. 재활치료 전에는 뒷다리를 움직이지 못하는 후지마비 상태였던 반려견. 재활치료는 총 3주에 걸쳐서 진행이 되었는데요. 1주차에는 신경학적 검사와 심부건 반사, 저주파 치료와 기립운동, 수동적 관절 가동 범위 운동, 신장반사, 세발 기립운동, 수동적 자전거 타기 운동, 신경 발달 치료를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였습니다. 2주차에는 1주차와 동일한 치료 프로그램을 반복하면서 신경 회복과 근력 성장을 위해 체중 부하 운동과 수중 보행 훈련을 추가 실시했습니다. 2주간 재활 치료로 조금은 딛고 일어설 수 있을 정도의 상태가 되었는데요. 3주차에도 수중 보행 훈련과 체중 부하 훈련, 수동적 자전거 타기 훈련, 밸런스보드 운동 등으로 재활치료를 마무리했습니다. 재활치료 전에는 후지마비로 걸을 수 없었던 상태가 3주간 재활치료 후에 이제는 걷고 뛰는 것이 어느 정도 가능해진 모습입니다. 재활치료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짧게는 2에서 3주, 길게는 6개월에서 1년까지도 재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는 초기에 치료할수록 수술 예후가 좋고 회복도 빠르기 때문에 주저앉는 증상을 보였을 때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반려견의 걸음걸이나 주저앉는 행동이 평소와 다르다고 느껴지신다면 빠르게 동물병원에 내원하셔서 수의사의 상담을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